인생여행의 기본 지침 10가지. 국내 여행이든 해외여행이든 여행을 자주 다닐 수 있는 여건을 가진 사람들이 늘 부럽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태어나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자체가 여행이라고 한다면 여행에 나선 사람들을 부러워만 할 게 아니라 자신의 인생여행을 잘 꾸려나가는데 더 신경 쓰는 것이 100번 옳은 일일 겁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인생은 여행과 같다. 우리가 신경 쓸 것은 목적지가 아니라 길을 따라 있는 풍경과 그 풍경을 보는 마음이다라는 중국 격언처럼 삶의 매 순간을 놓치지 않는 마음의 눈을 갖는 것이 우선일 듯합니다. 문필가 마스우라 야타로는 100가지 기본의 인생여행에서 필요한 마음가짐을 위해 인생여행의 100가지 기본과 직장인 200가지 기본을 수록해 놓았는데 이 중 인생여행의 기본 지침 10가지입니다. 누구 할 것 없이 나선 인생여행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생여행의 기본 지침 10가지. 1. 나이를 불문하고 만나는 사람은 모두 스승이다. 만나는 사람은 모두 무언가를 가르쳐준다. 자신의 험담을 하는 사람, 자신에게 부정적인 사람이라도 반드시 그것으로 무언가를 가르쳐주는 스승과 같으니 고마워해야 한다. 자신보다 나이가 적거나 아무것도 가르쳐줄 것이 없어 보이는 사람에게서도 배울 것은 많다. 누구에게나 만나기 싫은 사람이 있지만 나에게 무언가 가르쳐줄 것이 있다고 생각하면 다소 마음이 편해질 것이다. 이 나서야 할 때 부끄러워하지 않는 용기를 가져라. 항상 용기를 내는 일은 어려운 일이며 주위 사람에게는 성가신 경우도 있다. 하지만 나서야 할 때 주저하는 것은 금물이다. 수줍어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말고 한 발 앞으로 나서는 용기, 손을 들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특히 일과 관련해서는 수줍어하지 않겠다고 마음먹으면 용기가 생긴다. 중요한 일이라면 주위 사람들의 시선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좋다. 3계단은 한 단씩 올라가라. 서두르지 말 것. 지름길을 택하지 않을 것. 모든 일에는 필요한 프로세스와 시간이 있다. 계단을 한 단 건너뛰어 빨리 올라가도 별다른 좋은 일도 없다. 단숨에 훌쩍 뛰어 올라본들 뭔가 좋지 않은 일이 기다리고 있을 때가 더 많다. 신호가 깜빡거리고 있을 때 건너갈 수는 있지만 건너지 않는 느긋하고 여유로운 태도를 가져야 한다. 그 여유로움이 우리 삶을 더욱 풍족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4. 확대경과 망원경을 함께 사용하라. 확대경과 망원경으로 사물을 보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가까운 것을 보는 힘과 멀리 있는 것을 보는 힘을 합하면 본질에 가까이 갈 수 있다.
주변의 현상과 세상의 흐름도 읽을 수 있다. 자신의 내면에 있는 시간축도 오늘의 일과 10년 후의 일과 같은 식으로 확대경과 망원경, 이 두 개의 시점으로 생각해야 한다. 5. 친구를 만드는 힘을 키워라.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능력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친구를 만드는 능력이다. 친구를 만드는 힘만 있다면 아무 것이 없어도 세계 어디에서나 살아갈 수 있다. 생활이나 일에서도 큰 도움이 되는 힘이다. 친구를 만드는 힘이란 상대의 장점을 발견하는 힘이다. 좋은 점을 발견해서 상대에게 전하면 친구가 될 수 있다. 사람과 사물, 현상에서 좋은 점을 발견하는 힘이 있으면 행복해질 수 있다. 6. 배려가 아닌 상상력을 활용하라. 당연히 배려는 아주 중요하다. 하지만 배려는 한 발만 어긋나도 독선이 될 위험이 있다. 상대에게 전해지지 않는 자기만족일 뿐 아니라 큰 폐를 끼칠 위험성도 있다. 배려라는 말을 상상력으로 바꿔보자. 수평적으로 다른 속셈 없이 상대를 배려할 수 있을 것이다. 7. 공짜를 멀리하라. 공짜는 멀리해야 한다. 심지어 카드 포인트 같은 것도 멀리한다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한다. 카드는 0% 포인트 할인이라는 이득을 조건으로 얼마나 자신의 개인정보 등을 건네고 있는지 혹은 불필요한 물건을 구매하지는 않았는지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한다. 자신이 건네는 것이 더 클지 모른다. 아무 이유 없는 공짜는 존재하지 않는다. 8. 귀찮음을 즐겨라. 사람이기 때문에 귀찮다고 생각할 때가 있다. 하지만 귀찮은 일 속에 오히려 즐거움이 숨어 있다. 사물의 본질이 숨겨져 있다. 귀찮아서 하지 않거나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거나 머뭇거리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다. 귀찮음을 즐기고 맛보자. 그 비결은 첫째, 귀찮다고 말하지 않는 것이다. 일단 말해버리면 많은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한다. 9. 패자는 되어도 약자는 되지 마라. 약자란 타인에게 의지해서 보호를 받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을 말한다. 예를 들어 정리해고를 당하지 않아도 회사에 의존하고 있으면 약자에 지나지 않는다. 패자는 아무리 실패를 반복해도 자신의 힘으로 일어서서 다시 승부에 임하는 용기를 지닌 사람을 말한다. 패자에겐 기회가 찾아오지만 약자에게는 미래가 없다. 10. 항상 자신의 기본을 갱신하라. 자신의 기본을 갖는 것은 중요하다. 막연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말로 표현해야 한다. 기본이라고 해도 불변하는 것은 아니다. 사람은 항상 변화하고 있으며 오늘의 나와 내일의 나는 다르다. 변해가는 자신에게 맞추도록 좀 더 자신이 좋아지도록 기본을 업데이트해야 한다. 어제까지의 자신에게 얽매이지 말고 모순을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틀이나 습관을 완전히 놀랍도록 변화시킬 수 있는 유연함과 용기를 가져야 한다.